안녕하세요. 건강키워드 채널 유익정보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셨나요? 가족의 얼굴이 낯설게 느껴지고 방금 했던 말을 잊어버리는 순간들, 이것이 바로 치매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치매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과 뇌 건강을 지키는 식습관까지 알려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치매를 막는 특별한 생활 습관까지 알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치매란 무엇인가? 치매는 단순한 기억력 저하가 아닙니다. 뇌세포가 점점 손상되면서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무서운 질환이죠. 치매의 주요 증상. 기억력 감퇴, 최근 일어난 일을 기억하지 못함. 판단력 저하, 길을 잃거나 계산을 잘 못하게 됨. 성격 변화, 이유 없이 화를 내거나 우울해짐. 일상생활 어려움, 식사, 옷 입기 같은 기본적인 활동이 힘들어짐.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치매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치매를 예방하는 최고의 방법 다섯 가지. 뇌를 깨우는 지중해식 식단. 첫 번째 방법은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이 치매 예방에 좋은 이유. 오메가 삼 지방산 풍부, 뇌세포 보호 and 염증 감소. 항산화 성분 많음, 뇌세포 노화 방지. 저탄수화물 and 고단백 식단, 혈당 안정화 and 뇌 건강 유지. 추천 음식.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참치, 오메가 삼 지방산 풍부. 올리브유 and 견과류, 호두, 아몬드 건강한 지방 공급. 채소 and 과일, 블루베리, 시금치, 브로콜리 강력한 항산화 작용. 치매를 예방하려면 기름진 음식 대신 신선한 재료를 활용한 건강한 식사를 해야 합니다. 뇌를 자극하는 습관. 두 번째 방법은 뇌를 계속 사용하는 것입니다. 뇌를 자극하는 활동 추천. 독서 and 글쓰기, 새로운 정보 습득 and 기억력 향상. 퍼즐 맞추기 and 게임, 인지 기능 강화. 악기 연주 and 그림 그리기, 뇌의 창의력 and 집중력 강화. 새로운 언어 배우기, 치매 위험 최대 사십 퍼센트 감소. 매일 삼십 분만이라도 뇌를 사용하는 활동을 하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혈관 건강이 곧 뇌 건강. 세 번째 방법은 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 혈관 건강이 중요한 이유. 혈액순환이 원활해야 뇌세포의 영양 공급 가능. 고혈압, 당뇨병이 치매 위험을 높이는 주요 원인. 심장 건강이 좋아야 뇌도 건강하게 유지됨. 혈관 건강을 지키는 방법. 짜고 기름진 음식 줄이기. 매일 삼십 분 이상 가벼운 운동, 걷기, 스트레칭 등. 하루 예순여덟 잔의 물 섭취로 혈액순환 원활하게 유지. 혈관이 깨끗해야 뇌도 건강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을 꼭 실천하세요. 양질의 수면이 필수.
네 번째 방법은 숙면을 취하는 것입니다. 좋은 수면이 뇌 건강에 중요한 이유. 깊은 수면 중에 뇌의 독소 제거 작용 활성화. 수면 부족 알츠하이머 치매의 한 종류 위험 증가. 하루 칠십팔 시간 숙면이 필수. 좋은 수면 습관 만들기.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 줄이기, 블루라이트 차단. 따뜻한 차카모마일, 루이보스 마시기. 잠자기 이 시간 전에는 과식 피하기. 숙면을 취해야 뇌가 회복됩니다. 오늘부터 수면 습관을 점검해보세요. 긍정적인 인간관계 유지하기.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사회적 활동이 치매 예방에 중요한 이유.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뇌를 자주 사용. 외로움이 줄어들면 스트레스 and 우울증 감소. 감정 교류가 많을수록 뇌세포 활성화. 사회적 활동 추천. 주 일 회 이상 친구 and 가족과 대화하기. 취미 모임 and 봉사활동 참여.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것도 추천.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것이 치매 예방의 핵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치매 예방법 중에서 여러분이 실천하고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뇌 건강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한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